오늘 우리 석운 윤병하 선생님의 그 추모제니까.
이 가족분 중에는 특히나 우리 동창이 두 분 있습니다. 석운 선생님.
배우지를 못했어요. 그 대신 저희 그 윤종림 첫장구 제1인자.
윤병하 선생님 조카입니다. 제가 윤병하 선생님 때문에 장구를 배웠고 무용을 배웠고 그래서 이 참석을 하겠습니다. 작년에는 못 오고 앞으로.
네, 안녕하세요. 저 문정숙입니다. 사실 제가 윤 선생님을 만난 것은 중학교 2학년 때 학교 무용 선생님으로 오셨을 때 만났어요. 그러고 나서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개인 학원.
를 찾아서 또 추모를 하고 왔습니다. 그럴 때 전국에 계신 많은 지인분.
여기 모이신 분들 술 한잔을 드립니다. 여기에 오신 분들
예.
우리 문정숙 선생님이 건강 주시고 건강 주셔서 자자를 바쳐 그 마음 그 뜻 그 정성대로 광주 식구들도 부수칠 적에 다른 사람들 충분입니다.
얼씨구. 아. 아하. 아. 제.
맨날 술을 많이 먹는데 아무리 술을 많이 먹어도 그저 취하지 않게 해주시고요.
네. 아.
정성이 두 잔 세 잔 석 잔 이어져서 온누리의 굽한 정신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는
얼씨구. 선생님 가족분들까지 다 인사를 드렸고, 더 인사를 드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호사소리가 진행되고 있을 때 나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저 이렇게 마지막에 비는 우리.
헐씨구! 예, 곧바로 이어서 문정수 선생님의 윤병하 선생님을 위한 헌정.